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어두운 밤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남자 미스터박이 오늘 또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과연 무슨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비춰줄 건지, 아, 오늘은 무슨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드리려고 하면, 아, 어떤 사람은 삼십에 죽고, 어떤 사람은 사십에 죽고, 어떤 사람은 뭐 육십에 죽고 칠십에 죽고, 왜 백 살도 못 사느냐, 왜 나이 차이가 다 다르게 죽느냐 이게. 뭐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이렇게 죽는 사람 말고 그냥 정상적으로 이렇게 생활하면서 죽는 이유가 뭐냐 이게. 오늘 그 이유, 그 이 괜찮은 내용이에요. 괜찮은 내용인데 우리 주변에 있으면서도 우리가 보지 못하는 이 보물상자 속에 들어있는 내용을 끄집어내도록 지금 쇳대를 끓르고 그 보물상자 뚜껑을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까? 아, 안경 벗고 하라고요? 이거 아, 괜찮은데 요즘. 예. 음. 내 수명을 깎아먹는 가장 큰 원인이 뭐냐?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해요? 사람은 모두 백이십 세를 살도록 돼 있어요. 근데 백이십 세를 살지 못하고 죽는 이유가 뭐냐? 근데 또 어떤 사람은 백열세 살까지 살고 백이십 사는 사람이 있어. 오늘 그 이유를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수명을 단축시키는, 깎아먹는 일 등 원인, 그건 식탐입니다. 많이 먹어서 그래. 동양의 속담에 보면 사람은 누구나 백이십 살까지 먹도록 한 음식의 양을 줬다고 그래요. 근데 너무 많이 먹어버리는 거야. 마가, 마, 그냥 초년 중년에 많이 먹어버리면 노년에 먹을 게 없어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블루존이라고 하죠. 장수촌 사람들 보면 아주 소식해요. 그 얘기가 얼추 맞아떨어집니다. 소식하면 백이십 살까지 곳간에 이 곡물이 계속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 살 수 있다면. 지금 여기 뚱땡이들 이따만게 그 먹방들, 그래서 의문을 갖는 거야. 저렇게 많이 먹으면 저거 수명이 보통 사람보다 훨씬 빠르게 단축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그냥 불보듯 뻔합니다. 그래서 오늘 식탐에 관한 이야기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달거나 뭐 정제염 많이 들어간 거, 기름진 음식, 뭐 가공식품 이런 거 좀 안 먹어야 되는데 맛있으니까 그리고 정제된 탄수화물 같은 거 보면 목구멍에서 쩍쩍 빨아들이잖아요. 국수, 뭐 빵 쪼가리, 카스테라 그냥 씹지 않아도 그냥 목구멍에서 그냥 그냥 넘어가요. 맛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공식품의 특징이 뭐예요? 고칼로리 저영양, 영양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몸은 자꾸만 먹게 돼 있어요. 뭐 때문에? 영양소 부족한 걸 채우기 위해서 자꾸만 걸어놓는 거야. 그 걸어놓는데 목구멍에서 그냥 가장 빠르게 식별하고 가장 쉽게 집어넣을 수 있는 게 탄수화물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그것만 냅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 어떤 현상이 되느냐? 높은 혈당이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식후 한 시간 후에 혈당이 백팔십을 유지해. 두 시간 후에는 백사십을 유지해. 세 시간 넘으면 백이십 정도가 정상이에요. 그런데 밥 먹고 나서 한 시간도 안 돼서 커피 먹어. 벽다방 커피 사십삼 오른다 그랬잖아요. 그럼 백사십에다가 사십삼, 백팔십삼이야. 우리 몸은 항상 백팔십이 넘는 이러한 혈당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다 빵 쪼가리 먹어, 아이스크림 먹어, 들고 다니는 그 뭐 들쩍지근한 거 먹어. 이거 그냥 당뇨병이 안 걸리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당연히 걸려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혈당을 얘기하는 것보다 무슨 뭐 기름진 음식, 그 콜레스테롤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아니에요. 첫 번째가 혈당입니다. 혈당이 계속 지금 현재 밥 먹고 빵 먹고 뭐 아이스크림 먹고 들고 다니면서 뭐 시원한 음료수 먹고 콜라 사이다 이런 걸 즐겨 먹으면 항상 높은 혈당이 그냥 쭉 유지돼. 그러다 보면 우리 몸속에 그런 걸 먹다 보면 운동을 하기 싫어요. 몸이 이, 이 운동할 필요성을 못 느껴. 당분을 너무 많이 먹으면. 그럼 포도당을 빨리빨리 소모하려면 근육이 움직여야 되니 근육을 움직이기 싫으니까 포도당이 계속 누적돼. 혈관에 쌓이면 혈관, 혈관 통로를 막아버리는 거지. 그게 하나가 동맥경화야. 그 다음에 고지혈증 생겨. 끈적끈적해. 당뇨병 생기고. 그러니까 혈압 자동적으로 생기고. 여러 가지 병을 불러일으킨 게 고혈당이에요. 우리 몸이 고혈당이 돼버리면 오랜 시간이 되면 만성이라는 글자가 붙어요. 만성 합병증이 유발돼. 그게 뭐냐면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그 다음에 말초혈관 질환. 그래서 큰 혈관에 동맥경화가 생겨.
그 다음에 큰 혈관에 동맥경화 생기면 거기 끈적끈적한 게 거기만 있나? 아주 미세한 혈관도 있죠. 예, 그게 당뇨병, 혈당으로 해서 당뇨병성 망막증, 눈이 망가져. 당뇨병성 이 신증, 콩팥이 망가져. 당뇨병성 신경증, 치매가 와. 이것뿐만 아니에요. 또 갑자기 뭐 이 음료수로 그냥 쫙쫙 들이켜. 아이스크림, 케이크, 그 다음에 청량음료, 들고 다니는 거, 이런 것들 먹어버리면 갑자기 고혈당이 쫙 올라가요. 고혈당이 올라가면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분비돼서 그걸 또 혈당을 내려. 고혈당과 저혈당이 왔다리 갔다리 하면 어김없이 당뇨병 온다 그랬잖아. 그래서 급성 합병증이 생겨요. 그래서 만성 합병증, 그 다음에 이 미세혈관 합성, 그 뭐야, 합병증, 그 다음에 급성 합병증. 요 급성 합병증은 뭐냐? 이건 케톤산 혈증, 고혈당성 고삼투압 상태, 뭐 이런 얘기다. 그러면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어떠냐? 의식 저하, 그 다음에 장기 부전, 사망에 이르는 현상들이 나타나. 이게 고혈당 때문에 그래요. 식탐, 영양이 부족한 영양실조에서 발생하는 증상들이에요. 그러면 혈당을 낮추는 원칙이 뭐냐고 이 서양 의사들이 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적절한 양이야. 얼만큼이 적절한 양인지는 몰라. 위장의 팔십 퍼센트만 됩니다. 그게 소식해야 돼. 두 번째는 고른 양을 먹어야 돼. 어떻게 고른 양을 먹어? 뭐 책상에 앉아서 얘기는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규칙적인 식사를 해. 여기에 빠진 게 있어요. 제가 하나 더 추가하면 간식을 끊어놔야. 간식을 먹으면서는 이 세 가지 해봐야 말짱 도루묵이에요. 왜? 간식을 끊는 이유는 식후 혈당이 한 시간 후에가 백팔십이야. 두 시간에 백사십. 근데 간식을 먹어버리면 계속 백팔십 이상의 혈당을 유지하는 주 원인이 이거예요. 그게 간식 때문에 그래요. 빵, 떡, 과자 나부리. 이런 걸 줄이지 않고는 혈당을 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장수의 우선 조건, 요거 혈당입니다. 혈당을 줄여랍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수면이나 스트레스 등 다양한 요인이 장수에 영향을 미치지만 그 중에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게 식습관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블루존, 장수촌 사람들은 소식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식사를 천천히, 소식하면서 천천히 해요. 그러니까 모든 장기가 휴식 여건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을 위한 삼 대 조건들, 아까도 말씀드린 적절한 양, 고른 양, 규칙적인 식사. 하나 더 해서 간식을 끊어야 됩니다. 간식을 먹고서는 장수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이러한 음식을 먹자. 그게 채소 과일 아니에요. 그래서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한 사람은 식이섬유를 섭취하지 않은 사람보다 사망률이 십오 퍼센트가 낮다. 오래 산다는 거죠. 그러면 식탐을 줄이고 내 수명을 깎아먹지 않도록 하게 수명을 늘리는 방법은 뭐냐 이게. 그게 영양소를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사라는 거야. 그런 식사가 어디에 있냐 이게. 그게 생식이에요. 그게 생식이야. 그것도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배합을 달리해서 먹을 수 있는 이러한 세계 유일하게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이런 제품이 있어요. 그게 오행생식이야. 미안한 얘기지만 여기 전 세계에서 이 제 유튜브 계시는 우리 그 한국에서 나간 교포분들, 한국에 사는 건 대단한 행복입니다. 물론 그 지역에도 좋은 식품들이 있겠지만 이렇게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배합해서 먹는 것은 오행생식밖에 없어요. 뭐 외국에 각 지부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그 구입해서 드세요. 그게 최고의 건강식이고 장수식입니다. 여기서 적절한 양, 고른 양, 식이섬유가 풍부한 이 세 가지를 맞출 수 있는 것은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식이섬유 풍부한 거, 곡식, 과일, 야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먹을거리들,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뭐 이런 괴기 같은 것들 전부 다 체질에 맞게 분류해놨어요. 그래서 내 건강 정도를 알고, 왜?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건강검진 받잖아. 그 결과에 보면 다 나와 있어. 그걸 기초로 해서 내가 찾아 먹는 거야. 그래서 수명을 깎지 말아야지. 남들이 뭐 좋다고 냅다 그냥 들어제끼고 그냥. 그럼 남들과 똑같이 일찍 죽는 거지. 생식을 먹으면 과식할 수가 없어요. 양이 적어. 칼로리. 아까 얘기했지만 그 기름진 음식은 고칼로리예요. 일반 음식은 구백 칼로리야. 생식은 한 끼 식사가 이백 칼로리밖에 안 돼요. 저칼로리, 고영양이야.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식이섬유가 풍부한 이런 영양식이에요. 그래서 생식을 먹는 거야.
세끼 식사를 제대로 하고 간식을 끊는 것만도 대단히 좋은 수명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간식을 끊지 않고는 내 수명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아셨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식탐은 영양이 고르지 않은 영양실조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고른 영양을 어떻게 집어넣냐, 그건 생식소가 있어요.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이런 걸 통해서 내 몸에서 필요한 육십에서 팔십오 종의 이런 그 필요한 원소들, 영양소들을 집어넣고 그 부족한 것들은 소금 속 천일염과 이 죽염 속에 육십여 종의 이런 우리 몸에서 필요한 좋은 영양소들을 가지고 있으니 짜게 먹어라, 생식을 먹어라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거기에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춰서 먹는 이런 오행생식이 있다는 거 행복입니다. 그러면 수명을 갉아먹지 않는 올바른 식습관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오행생식을 하면 식탐을 줄일 수 있고, 두 번째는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다. 세 번째는 최소한 내 수명을 갉아먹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조건을 맞출 수 있는 유일한 음식, 그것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식이섬유가 풍부한 오행생식을 배합해서 먹는 겁니다. 그러면 수명을 갉아먹지 않는 이런 식습관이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 내 수명을 갉아먹는 일 등 요인 식탐, 식탐이 많아지는 이유는 영양이 고르지 않아서 발생하는 이런 증상이다라고 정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어, 하루 한 끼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으로 식습관을 바꾸고 간식을 줄이면 내 수명을 갉아먹는 이러한 잘못된 원인을 제거했기 때문에 제 수명을 다할 수 있고 건강하고 웃으면서 멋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 라고 오늘 거리에, 에, 거리를 멋있게 비춰주는 가로등 같은 남자 미스터박이 오늘 또 보물상자를 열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둘씩 필요한 내용을 나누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양손에 꼭 쥐시고 건강한 인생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화이팅!